외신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리는 BK뉴스입니다. 지소미아 종료가 하루도 채 남지 않은 현재 시점에서 협정 연장의 가능성은 부정적인 상황인데요. 이와 관련한 일본 기업들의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니케이 아시안 리뷰에 따르면 최근 일본의 태풍과 홍수 등으로 인해 일본의 보험회사들이 대혼란에 빠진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보험 가입자들의 손해배상 청구가 역대 최고로 높아지면서 보험사들이 보유한 비상준비금이 바닥이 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일본 국민들에게 직접적인 타격이 되어 돌아오는데 그 이유는 보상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보험료 인상은 불가피할 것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자연이 만들어낸 자연재해로 인해 기업이 힘들어지는 것은 불가피한 부분일 수 있겠으나 설상가상으로 일본 정부의 만행으로 한일 관계가 악화되어 일본 기업들에게 직접적인 타격을 주고 있는 부분은 일본 내각의 우경화가 아니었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인재사고라고 봐야 할 것인데요. 아베와 그 내각이 만들어낸 일들에 대한 일본 기업들의 우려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의 소비재 기업들이 한국의 불매운동으로 타격을 입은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지만 현재는 단순히 관광이나 소매 등의 일본 내에서의 타격뿐만 아니라 한국에서의 사업 그 자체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것인데요. 지소미아 종료가 가진 정치 안보의 상징적인 부분으로 인하여 일본 기업들의 한국 관련 사업에 대한 재검토가 진행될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다고 일본의 산케이가 보도했습니다. 또한 산케이는 일본 5대 무역 상사 중 하나인 스미토모 상사의 회장이자 일본 무역위원회 회장인 나카무라 쿠니하루 회장이 경제산업상과의 간담회에서 지소미아 종료를 막아달라며 일본 기업들의 고충을 토로했다는데요. 간담회 후 정례회견에서 한국이 이미 결정한 지소미아 종료가 임박했음에 대해 안전보장 문제나 정치적 안정은 비즈니스의 중요한 기반으로서 그 기반에 염려를 가지게 되면 새로운 투자를 주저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강한 우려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또한 안전보장 면에서 한미일이 협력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관계자가 지혜를 내서 좋은 해결책을 찾았으면 좋겠다라면서 지소미아 종료 회피를 위한 기대감을 나타냈다고 전합니다. 일본 기업들이 지소미아를 의식하고 그만큼 우려하고 있다는 것은 지소미아 종료의 파급력이 실제 안보에 미치는 영향보다는 그것이 정치 경제적인 부분에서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부분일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일본 정부가 변화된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는 이상에는 지소미아 종료는 막을 수 없는 부분이기에 일본 기업의 한숨은 더욱 늘어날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BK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